헝그리앱TV.
모바일 게임의 수명이 짧다는 건 이젠 옛말이 된 것 같습니다. 장수 시대를 열고 있는 모바일 게임 시장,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? 지금 함께 보시죠. 모바일 게임은 길어야 6개월. 그동안 모바일 게임 시장에 떠돌던 말이 이제는 달라져야 할 것 같습니다. 최근 게임 차트나 매출 순위를 살펴보면 출시한 지 해를 넘긴 스테디셀러 게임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. 최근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에서 넷마블 게임즈의 모두의 마블과 세븐나이츠가 매출 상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출시된 지 2년이 넘은 세븐나이츠, 출시한 지 4주년을 맞은 모두의 마블 모두 새로운 기능 추가와 같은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오랜 기간 유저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다고 분석됩니다. 또한 퍼즐 게임의 신화, 애니팡 역시 출시 5년째를 맞은 장수 게임이죠.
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쉽고 간편하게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성, 그게 기본적으로 바탕이 다 깔려있다고 보고요. 그동안 4년 동안 라이브를 유지해오면서 유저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업데이트를 잘 해준 게 인기의 비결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장수 게임의 경우 신작 게임과 경쟁에 살아남으려면 새로운 시스템 도입과 업데이트가 인기의 관건인데요. 애니팡의 첫 선을 보인 전국 순위제는 카카오톡 기반 친구들로 구성된 기존 순위와는 별도로 게임을 설치해 즐기는 모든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순위 시스템입니다. 도입 4일 만에 20만 명 이상의 이용자가 참여하고 있는 전국 순위제는 퍼즐 장르는 물론 모바일 게임에서 보기 드문 초대형 순위 경쟁이 될 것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도 수십 개씩 게임이 출시되고 있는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. 신작 게임들의 러시 속에서 장수 게임들의 생존 경쟁은 계속될 전망입니다.
헝그리앱TV.